오늘은 요한일서 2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자녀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 죄가 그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사함을 받았으며, 우리가 죄사함 받는 것은 예수 이름으로 죄사함 받습니다. 예수 이름을 알아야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만이 우리가 죄사함 받은 겁니다. 그것을 죽고 거듭났다 그러지요. 예수 이름, 아버지의 이름은 뭡니까? 아버지의 이름이 뭐예요? 아버지의 이름. 역대하 6장 15절에서 20절의 말씀을 보면은 아버지의 이름은 십계명을 이야기해요. 십계명. 십계명. 그 십계명을 내가 진리로 깨달아야만이 아버지를 아는 겁니다. 아버지를 아는 거예요. 아버지. 그래서 영생은 뭡니까? 참 하나님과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죠. 하나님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 영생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만이 우리가 죽고 거듭난 겁니다. 여기에 본문 말씀에 보면 아비들아, 청년들아, 아이들아 이렇게 말하는 것은 우리 믿음이 오래되고 오래되지 않고 이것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나이가 많든 청년이든 아이들이든 아버지의 이름을 알아야만이, 아버지의 이름을 알아야만이 구원이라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히브리서 8장 10절에서 11절을 보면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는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리라. 마음에 기록하리라. 우리가 십계명을 마음에 가지고 그것을 깨달으면은 그 깨달은 말씀이 내 마음판에 새겨집니다. 내 마음에, 내 마음에. 그래서 그날 이후라는 말은 성령이 오신 그날이에요. 성령이 오시는 날을 말해요. 내가 이스라엘 집과, 이스라엘 집 우리를 이야기하는 거죠. 우리를.
우리와 맺을 이것이니 내 법을, 이젠 십계명이 아니라 새 계명이 우리 마음에 새겨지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기록하리라. 마음에 기록하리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을 내 마음에 알고 가지면은 이게 새 계명이에요. 새 계명. 새 계명. 이렇게 새 계명을 안 자들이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렇죠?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리켜 이르기를 주를 알라. 주를 알라 하지 않을 것은 그들이 작은 자부터 큰 자까지 나를 알미라. 무슨 말인가 아시겠죠? 아비들아, 청년들아, 아이들아, 이 말입니다. 나이가 많든 젊든 하여튼 아버지의 이름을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만이 우리가 구원받은 거예요. 그래서 다 나를 알미라 그러는 겁니다. 다시 요한일서 돌아와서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우리는 흔히들 하나님을 아는가 물어보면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그분은 천지를 창조하신 분이고 전능하신 하나님이라고 다 말씀을 해요. 근데 천지를 창조하신 그 창조가 무엇인지 모르면은 아버지를 모르는 겁니다. 태초부터 계신 이를 모르는 거예요. 태초부터 계신 이가 말씀으로 계셨거든요. 말씀으로 계신 그 하나님을 아는 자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아는 것이에요. 그래서 참 하나님을 아는 거죠. 참 하나님, 진리신 하나님, 유일하신 하나님을 아는 것이죠. 그것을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음이요 그러는 겁니다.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쓰는 것은 너희가 악한 자를 이겼음이라. 청년들, 젊은 사람이라도 악한 자를 이겼다. 악한 자를 이겼다는 말이 뭐예요? 십계명의 하늘의 것, 땅의 것이죠. 이걸 두 개로 알면은 선악과입니다. 그게 선악과. 그냥 악한 자를 이겼다는 말은 땅의 것, 땅의 것을 진리로 깨달았다. 진리로 깨달았기 때문에 악한 자를 이겼다고 하는 겁니다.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아버지를 알았다는 말은 아버지의 말씀을 알았다는 것이고, 아버지의 말씀을 알았다는 것은 십계명을 진리로 깨달았다는 말이에요. 진리로. 진리로 깨달으니까 세상 것은 없어졌죠. 세상 것은 없어지고 하늘과 땅이 하나 됐죠. 그래서 에베소 1장 10절에는 뭐라 그럽니까? 하늘에 있는 것이나 땅에 있는 것이나 다 통일되게 하려 함이라 그러죠. 그러니까 천지가 하나가 돼야지 우리가 악한 자를 이긴 거예요. 우리가 나이가 많든 젊든 아이든 내가 믿은 지 오래됐든 오래되지 않았든 우리가 진리를 알아야만이 구원이에요. 그래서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는 거죠. 아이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아버지를 알았음이요. 그 말이에요. 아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알았으며, 태초부터 계신 이를 앞에서 말했으니까 두 번은 이야기 안 합니다. 청년들아, 내가 너희에게 쓴 것은 너희가 강하고 하나님의 말씀이, 여기 보세요. 악한 자를 이겼으니까 우리가 강하죠. 우리가 죽고 부활했다는 말이에요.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이 뭐예요? 십계명이거든요. 십계명, 우리가 십계명으로 알고 있지만 사실은 십계명이라는 뜻이 아니에요. 십이라는 말은 온전이죠. 온전한. 온전한. 계명이라는 말은 말씀이라는 뜻입니다. 말씀. 이걸 연결하면은 온전한 말씀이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은 말씀이시다. 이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진리로 깨닫고 사랑으로 가지면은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 안에 거한다, 너희 안에 거한다 이 말입니다. 우리 마음에 가졌다는 거죠. 뭘로요? 십계명을 사랑으로 알고 사랑으로 가졌다는 겁니다. 이것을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은 성령이 내 안에 오셔야만이 그게 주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흉악한 자를 이겼습니다. 마귀 권세를 이겼다 이 말이죠. 마귀를 이겼다. 승리했다 이 말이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마귀 권세를 깨뜨리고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고 승리하셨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주님과 함께 연합해서 예수님과 내가 같이 십자가에 죽고 부활해야만이 구원이에요.
내가 죽고 부활했다는 말은 땅의 것을 진리로 하늘의 것으로 알므로 말미암아 하늘과 땅이 하나 된 걸 이야기해요. 하늘과 천지가 하나 되었다. 천지가 하나 되었다는 말은 사랑으로 알고 되었다. 사랑으로 알고 내 마음에 가졌다. 예수 그리스도를 내 마음에 모셨다. 이 말입니다. 오늘 말씀은 너무나 중요하고 귀한 말씀이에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이름을 알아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야만이 그게 생명이거든요. 생명. 오늘 이 말씀을 듣는 모두가 아버지의 이름을 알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알기를 소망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미 그리스도 안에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는 겁니다. 이제는 주님과 하나 되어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소망합니다.